아멘. 우리 새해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37장 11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같이 이렇게 앞쪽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구약 성경으로는 제 성경책으로는 2209쪽에 되겠습니다. 앞쪽에 있습니다. 에스겔서 37장 11절에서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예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룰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영시 예배에 나온다는 것이 보통 일이 아닌데 하나 감사합니다. 지금 천둥이 트는 게 아니라 폭죽이 터지는, 우리는 지금 안에 있기 때문에 모르니까 폭죽이 지금 터지고 있는 소리입니다. 놀라지 마시고 안전합니다. 절대로 <laughs> 터지지 않으니까 안전하니까. 에스겔서 37장의 말씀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고, 올해 우리 사랑 산돌교회가 에스겔서 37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실 일들을 바라보며 어떤 일들을 행하실까, 또 주의 종을 통해서 어떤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실까, 어떤 뜻을 이루시기를 원할까, 또 주의 종의 가정과 자녀들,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을 통해서 무엇을 하기를 원하실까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에스겔서 37장의 말씀은 배경은 하나님께 범죄하던 유다 백성들은 철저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아무리 유다 백성들의 회복과 본토 귀환을 외치고 선포했지만 어디를 보더라도 유다 왕궁이 다시 회복되고 또한 포로들이 다시 본토로 돌아오리라는 소망은 없었습니다. 본문은 한상 어떤 유다 백성들의 절망적인 상태를 위로하고 미래의 소망을 제시하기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희생의 가능성이 없이 낙심한 자들에게 본문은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생명력을 부어넣어 주십니다. 저는 저와 우리 성도들에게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도무지 인간의 힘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희망적 상황으로 바꾸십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가정을 그렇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을 희망적 상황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말라서 흩어져 있는 뼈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다 11절 한번 볼까요? 11절 자 보세요. 자, 11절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여러분, 말라서 흩어져 있는 뼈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사람이 죽어서 썩어져 있는 그 뼈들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소생하게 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뼈들이 사람의 형상을 갖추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돼요. 그래서 2026년 우리가 첫 번째 하나님께 소망을 둬야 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소망을 둡시다. 사람의 형상을 갖춘 마른 뼈들의 몸에 생기가 들어가 온전한 군대를 이루기 시작합니다. 아무런 소망도 희망도 없는 마른 뼈들도 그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들어가자 강력한 군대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저에게 2026년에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 가운데 말씀으로 하십니다. 사람의 온몸과 감싸고 있는 그 영혼까지도 하나님은 생명을 부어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성령으로 하나 되어야 돼요. 하나 되어야 돼요. 하나. 하나는 중요합니다. 부부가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하고 부모와 자녀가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하고 교회가 목회자와 성도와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먼저 하나님과 함께 돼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되지 않으면 인간은 하나가 잘 안 돼요.
부부도 인간적인 면에서 하나가 되면 싸움이 일어나요. 네가 잘났네 못났네, 너 성질이 왜 그래, 뭐하네 뭐하네 뭐하다 보면 싸움이 일어나요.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면 그 모든 것이 은혜로 사랑으로 굴러가요. 사랑으로 감싸져가요. 그러나 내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는 인간적인 것이 나와요. 때로는 욕심이 나오고 때로는 혈기가 나오고 나도 모르게 폭력적인 것이 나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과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님과 하나 되고 부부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가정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지 않으면요, 아무리 그 가정이 행복하게 보인다고 하지만 찐빵에 뭐가 없어요? 앵꼬가 없어요. 그것처럼 안타까운 것이 없어요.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됨으로 부부가 하나 되고, 하나님과 하나 됨으로 온 가족이 성령으로 하나 되는 가정이 되고 성령으로 하나 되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가 돼야 됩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도록 얼마나 많은 공격이 옵니까? 부부간에도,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도, 시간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로, 물질로 인해서 사람의 관계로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성령으로 하나 되는 연합을 이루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장차 하나가 되리라는 상징적인 이야기예요. 저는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어요. 저에게, 우리 가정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말씀하고 싶어요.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와? 하나님과. 하나님과 하나가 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부부관계도요, 부모와 자녀 관계도요, 아름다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2026년에는 절대로 부부와 가정이 깨지지 아니하고 더욱더 하나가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3절 한번 보시죠. 13절 시작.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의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자, 우리를 살려주신 분이 누구냐? 바로 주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주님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에요. 여러분, 주님을 주인으로 삼고 사는 여러분은 행복한 자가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뭐냐? 다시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입니까? 오십니다. 재림하세요. 주님은 나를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고 다시 재림하실 것을 말씀하고 있더니 장차 메시아가 왕으로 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라는 말을 표현하지만 오늘날 우리는 왕보다는 예수님이 나의 삶에 보다 주인이라는 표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주인이 예수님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14절 읽어보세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시작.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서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하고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2026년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답답하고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 아니하고 상황이 암흑한 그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덤을 열고 너희에게 말씀하리라. 그 말씀으로 여러분을 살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의 가정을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리라. 두어 성령을 너희 속에 주어리니 성령께서 말씀하세요. 성령의 음성을 들으세요. 아멘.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령의 말씀하신 것을 들으세요. 그럴 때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살아나는 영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26년 우리는 주님 안에서 말씀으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이룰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성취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어져야 됩니다. 문제는 해결이 돼야 되죠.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으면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예요. 문제는 해결되려고 오는 거예요. 여러분, 보이게 보이지 않는 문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되기를 예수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결될지어다. 아멘, 아멘. 해결되어져야 됩니다. 각자의 모든 문제들이 다 있잖아요. 그 문제가 해결되어져야 돼요. 해결되어질 때가 어떤 거냐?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를 예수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2025년을 아름답게 어찌됐든 은혜 가운데 살았습니다. 이제 2026년이에요. 2026년 1월 1일입니다. 여러분, 우리 힘냅시다. 잘 될 줄 믿습니다. 지금 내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은 것 같지만 하나님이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그걸 믿는 자는 그대로 될 줄 믿습니다. 믿지 않으면 안 돼요. 믿어야 돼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진짜 야, 내가 저 그때 그랬지, 그런 날이 와야 돼요. 예. 맞아, 그때 내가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만드셨어. 이런 말들을 고백이 있어야 돼요. 인생을 살아보면서 그런 고백들이 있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나 이럴 때 이렇게 했어. 나 이럴 때 이렇게 했어. 나 이럴 때 이렇게 했어. 그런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나 이럴 때 하나님께 기도했어. 하나님께 말씀했어. 순종했어. 나 이렇게 살았더니 하나님께 나를 이렇게 하셨어. 이런 고백이 2026년에 우리에게 넘쳐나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107편 한번 시편 한번 보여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시편 107편. 네, 찾아주셔야 돼요. 그거 없어요. 죄송해요. 시편 107편인데 죄송합니다. 시편 같이 안 해놨어요. 네, 그건 안 해놨어요. 시편 107편. 자, 19절 20절 21절까지. 자, 시편 107편 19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 말씀이 저에게 주신 말씀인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시편 107편 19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20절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 도다. 21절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저에게 2026년에 주신 말씀이 하나님 저에게 주신 말씀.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어요. 여러분, 저도 가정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교회적으로 성도들로 인해서 왜 고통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 더 부르짖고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 부르짖음 속에서 저에게 뭐 하시냐면 말씀하시는 말씀. 말씀으로 뭐 하시고요? 뭐 하시고? 고치시고. 말씀으로 고치시고. 말씀이 아니면 안 돼요. 말씀으로 고치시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나는 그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2026년 이런 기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주의 종을 통해서 우리 성도 통해서 나타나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기적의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기적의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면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마른 뼈가 살아나는 것처럼 인간의 힘과 의지가 아닌 과학의 뜻이 아닌 의학으로도 할 수 없는 오직 여호와의 말씀으로 살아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2026년에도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기적을 행하는 복된 심령과 가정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성도들 각각의 여러 가지의 일들이 있사오니 주여 그 모든 것들이 주 안에서 아름답게 복되게 이루어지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병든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가난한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채무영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우리를 흠하고 더럽히고 엽히는 악한 영들이 떠나게 도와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하나 되어서 성령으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온 귀한 성도들 곳곳에 있사오니 주여 그들의 심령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그들의 심령 가운데도 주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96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96장 다 같이 일어나셔서 자기 대표 사랑하는 정현이가 나랑 아, 혼자 그래? 자, 우리 96장 괜찮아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모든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신 예수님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아멘. 축도하고 난 다음에 안수 기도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게 무릎을 앉지 아니하고 의자에 앉으시면 되겠는데, 우리 안수 집사님부터서 우리 남자분들부터서 김성광 저기 우리 이승설 집사님, 김성광 집사님, 현진 정도 이렇게 남자들 주로니 민준이도 그렇지 순서대로 우리 시원이까지, 그 다음에 이제 안수 집사님, 우리 최성임 집사님, 예진 성님 이렇게 쭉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그 주 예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2026년에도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우리의 주인이 주님이신 것을 고백하며 그 말씀대로 살기를 작정한 저들의 심령과 가정과 직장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이 나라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자, 이 시간에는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손 얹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잠깐 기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기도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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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하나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에 주님의 이름으로 저들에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습니다. 축복했습니다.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대로.
행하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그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저들의 개개인의 삶, 저들의 가정 가운데, 자녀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축복 가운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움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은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채무영은 떠나갈지어다. 나를 괴롭히고 나를 흠하는 모든 악한 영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의 영혼이 예수 이름으로 잘되고 잘되고 해방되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